안녕하십니까. 경희대학교 의류디자인학과에 합격하게 된 김수환입니다. 재수를 한다고 꼭 좋은 대학교만 칠 수 있는 건 아니어서 상향 세 개, 적정 두 개, 하향 하나를 썼습니다. 이왕이면 원하는 학과 위주로 찾아본 뒤 학교 네임밸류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기를 오랫동안 해서 실기가 육십 퍼센트 이상인 학교를 위주로 찾아보았습니다. 교수님들이랑 학교가 추구하는 그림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열심히 하더라도 그만큼 효과를 못 볼까봐 두려웠던 것 같습니다. 고민에 사로잡혀 끙끙 앓을 바에 선생님께 조언을 구했더니 문제가 금방 해결되었습니다. 머리로 이해한다기보단 손으로 이해한다는 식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연출이 필요하다 싶은 주제부에는 연출을 해주고 뒤로 빠지는 것들은 패턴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자기 페이스 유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험장에서 어려운 문제가 나오더라도 자기 페이스를 잃지 않고 하던 대로 기본기를 다져서 그림을 그리면 된 것 같습니다. 선생님의 채찍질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칭찬도 있었기 때문에 지치지 않고 그림을 그렸던 것 같습니다. 지루하지 않게 입시를 하는 것도 안 지칠 수 있었던 하나의 방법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소극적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 과감하게 그리는 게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컨펌을 받더라도 미완성인 그림들은 평가할 게 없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그림을 완성해서 내었습니다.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민수 선생님, 만약 없었으면 전 지금 뭘 하고 있었을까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